안녕하세요, 탑빌입니다. 제가 오늘 다니엘 콤보 저번에 영상에서 다니엘 그거 뭐야 강의를 다뤘었는데 거기서 콤보를 좀 더 보여주기 식으로 알려달라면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콤보를 알려주려고요. 네, 이제 구독자 50명이 되면 그때부터 마이크를 켜려고 그랬었는데 아니 생각보다 구독자 50명이 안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망했구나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구독자 50명을 찍어가지고 마이크를 켜려 했었는데 또 마이크가 조금 노이즈 생기고 그랬어가지고 아 이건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마이크 좀 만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 목소리 넣으려고 그랬는데 목소리가 없었어요.
소방서, 그리고 경찰서인가.
일단 오늘 알려드릴 다니엘 콤보. 일단 다니엘 콤보가 다니엘 그냥 단순한 캐릭터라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나 지금? 각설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 다니엘은 Q를 무조건 맞추셔야 되는 사람이에요. 살짝 맞춰도
사기꾼은 잘라내야지.
5초가 되는데 이거 못 맞추면은 그냥 10초 기다려야 돼요.
사기꾼은 잘라내야지.
이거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가 되거든요. Q는 진짜 다니엘 본체 먼저 누르시고 E를 누르는 게 가장 쉬워요. Q, W 평평평 하고 뒤로 한 5초 쉬고 딱 치면은 딱 나올 때 Q 맞추면 속도까지 돌리면서 한 번 더 때릴 수 있거든요.
고개를 그대로 주지. 사기꾼은 잘라내야지.
이게 가장 기본적인 콤보예요. Q, W, E, D, 0, Q. 다시 보여드릴게요.
소방 내 도끼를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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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평타 한 대 더 치고 궁으로 들어가시면 평 하거든요.
말을 안 듣는 손님. 내 도끼를
이런 식으로. 이게 첫 번째 콤보고, 이렇게
소방서, 그리고 경찰서인가.
궁지에 몰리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딱 이렇게 뒤로 뺄 데가 없거나 싸울 준비는 됐는데 너무 당황스럽다. 이럴 때 어떡하냐. 상대한테 W를 먼저 걸어요. 그럼 상대가 시야가 줄어들어요. 내가 때릴 때까지. 그러니까 상대는 내가 있는 쪽으로 직진해서 올 거거든요. 보통 사람 심리가. 그럼 W를 딱 걸고 E로 후려때려주세요.
전부 다듬어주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W를 걸고 후려때리고 그냥 터져요.
다음 작품 청해주고.
그럼 Q를 쓰고
말을 안 듣는 손님. 잘라내야지.
이런 식으로. 네, 이번에는 잡기술을 알려드릴게요.
석상의 머리라.
다니엘.
흐트러질 일은 없겠군.
자, 여기 미리 준비해놓은 귀여운 섬이다. 이렇게 쫓아오고 있어요. 내가 피가 없어. 일단 어떡하냐.
손님인가?
E가 준비되고 앞에 멧돼지가 있을 때 다니엘이 멧돼지를 굉장히 이용하기 쉬운 캐릭터예요. E를 쓰고 E 안에 있는 상대 뒤로 가거든요. 근데 멧돼지는 어디를 보고 있든 상관없지 멧돼지가 어디를 보고 있든 상관없이 있으면 멧돼지 뒤로 가거든요. 이렇게 그때 이렇게 멧돼지 이동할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여기서도 보면은 내가 어디로 이동하고 싶다 하면 다니엘 이에 반대로 가거든요. 무조건 내가 저기 넘어가고 싶어. 여기 내가 쫓아와. 넘어가고 싶어 저기로. 이렇게 있으면 야, 원래 옛날엔 즉발이었는데 왜 안 되지 갑자기? 아, 이거 못 쓰겠네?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구상을 떠올리기 좋은 곳이야.
다니엘이 상대가 속박만 돼 있으면 무조건 궁을 탈 수 있거든요. 이거 은근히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무조건 W가 걸려있는 사람한테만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결과가 기대되는 행복함을 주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알아두시면은 싸울 때 팁이 될 수도 있으니까.
괜찮은 구상이 떠오르는
W 이걸 원래 딱 터뜨리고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고개를
속박되면은 무조건 궁 쓸 수 있어요.
상을
이게 E를 쓰고 Q를 맞추면은 E플이 감소하는데 이거 동시에
내 도리를 보여주마. 상처는 잘라내야지.
써도 감소하거든요. 동시에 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고개를 숙여.
이런 식으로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참을 수는 있겠군.
도망갈 때 무조건 동물 타는 게 좋아요. 진짜 1cm라도 더 거리를 벌릴 수 있어서 도망갈 때 동물 이렇게 타시면 조금이긴 한데 더 빨리 도망갈 수 있어요.
손님이 내 도리를 보여주마.
그리고 도망가실 때 상대가 좀 시야에 안 보이는데 계속 쫓아오는 것 같다.
굳이 나가고 싶은 생각은 없다.
근데 이제 상대가 이제 안 보이는데 계속 쫓아오는 것 같아. 뭔가 느낌이. 그럴 때는 그냥 주변에 동물 있으면 Q 맞추세요.
오래된 파이프와 고무이라.
그냥 도망가면서 Q 맞추고 다니면 1쿨을 계속 줄기 때문에 Q는 동물이나 도망갈 때 어디든 무조건 맞추는 게 좋아요. 다니엘 궁으로도 벽을 넘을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보통 도망갈 때 E랑 Q로 도망가다가 상대가 붙었을 때, 아 진짜 이건 더 이상 E도 Q도 없고 못 도망가겠다 싶을 때는 상대한테 궁으로 타세요.
피는 의외로 물로 씻기지 않아. 다음 작품을 정해줘.
바로 와우, 개사기캐. 안녕히 가세요.
이런 거
다음 작품이 정해졌군.
상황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특징 없는 나뭇가지로군.
이런 거
다음 작품이 정해졌군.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이런 거 어떻게 넘어가다 보면.
전부 다듬어주지. 고개를
Yeah, boy. 넌 이제 끝장이다.
병신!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